청소 끝! 우와!
고마워, 얘들아. 얘들아, 영국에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린대. 같이 가자.
얘들아.
어디 갔지? 설마 나 빼고 간 거야? 뭐야, 누구야?
설마?
빨리 찾아보자.
아, 나도 지금 막 찾으려고 했거든.
휴, 뭐야, 도둑이잖아. 한번 놀아볼까?
엥? 이게 뭐야?
발바닥 살려.
왔니, 얘들아?
저 조그만 게 우리 괴롭혀?
야, 너 내려와.
내가 바보냐, 내려가게. 이거나 맛 좀 봐라.
같이 가요. 어우, 떨어져 냄새나.
너도 냄새 나거든.
그럼 이만.
어, 이소벨, 우리 두고 어디가?
왜 우릴 괴롭히는 거지?
메리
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